10년 방치된 습기 가득한 집 리모델링 방법은 장 사장이 알려드립니다.
Oh, Jesus.
안녕하세요. <laughs> 스마트 인테리어 디자인입니다. 해당 집은 25년 정도 된 빌라고요. 10년 동안 집을 사용을 안 해서 거의 방치된 집인데 이 안이 어마무시하게 상태가 안 좋았답니다. 일단은 전체적으로 집안 전체를 방수 석고보드로 적용을 했어요. 벽과 천장, 그다음에 외벽을 기준으로 해서 이보드라는 단열재를 적용을 해줬어요. 이보드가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페인트용 이보드가 있고 도배용 이보드가 있습니다. 실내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도배용 이보드로 시공을 해주셔야 되고 두께는 23C 이상의 단열재를 써줘야지 그 효과를 충분히 낼 수가 있어요. 10년 동안 방치를 하면서 앞전 시공 전에 사진을 보면 이쪽 부분이 어마무시하게 상태가 안 좋았거든요. 그 이유는 천장을 철거하다 보니까 윗집에서 누수로 인해서 이 집안 자체의 습기도 굉장히 많았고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아서 해당 부분들을 다 뜯어냈고, 지금도 여기 보시면 볼자국이 조금 있는데 윗집에서 공사를 진행을 한 상태고, 여기 벽 같은 경우에는 습기를 최대한 차단하기 위해서 이렇게 각재로 벽에서부터 띄워서 공법을 했고, 이 안에는 실제적으로 아이소핑크라는 단열재가 요 해당 공간 두 공간에 들어가서 폼으로 작업을 한 상태에서 석고보드로 마감을 하는 과정이에요. 지금은 이거 습기를 빼내기 위해서 이쪽은 오픈을 해놓은 상태고요.